Amen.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 멋지고 근사한 것 많지만 예수님보다 아름다운 이름 없네. 이 세상 귀하고 값진 것들 많지만 예수님보다 소중한 이름 없네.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 오셨다네. 오래전 그 약속 이루려 손을 높이 들고 왕을 환영해요. 주 예수 우리의 왕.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상한 맘 고치시고 어둠 속 빛이 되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네. 그분은 오직 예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의 왕 1, 2, 3 예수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망이 친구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반가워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가을이 왔나 봐요. 우리 반갑고 기쁘고 신나게 인사하도록 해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가지 더 있죠? 건강하세요. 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렇게 모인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겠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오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기대되는데요. 준비됐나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고, 에베소서 5장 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입니다. 바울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친구들, 누군가에게 연락을 하려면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요? 맞아요. 전화기, 스마트폰, 휴대폰이 필요하죠. 그럼 전화기가 없던 예전에는 어떻게 연락을 했을까요? 무엇을 사용했을까요? 목사님이 얘기해 볼까요? 편지. 편지예요. 하나님의 일꾼이었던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갈 수가 없었어요. 그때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편지에 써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게 되었어요. 아, 편지를 써서 보내는 방법이 있었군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편지에 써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바울 이야기 우리 들어볼까요?
바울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본받으려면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바르고 좋은 말만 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거짓말하지 말고 바르고 좋은 말만 하세요. 바울 사도는 화나는 일이 있어도 잘못된 행동을 하면 안 되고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화를 풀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이봐, 너 혼 좀 나볼래? 해지기 전에 화를 풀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또한 도둑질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남의 것을 훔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저 여기 이것 좀 드셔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영차. 바울 사도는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용서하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서로 좋은 말만 하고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고 싸우지 마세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으라고 말했어요. 바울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읍시다. 네, 그래요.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 말씀 잘 들었죠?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아 살으라고 말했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아 살아야겠어요. 그럼 우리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해요.
1번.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누구를 본받으라고 편지를 썼나요? 예수님인가요? 아니면 선생님인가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2번. 동그라미 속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바울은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려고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으라고 했어요. 3번. 오늘 우리의 생활에 적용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예수님을 본받으려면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바르고 좋은 말만 해야 돼요. 4번. 우리 친구들, 누군가에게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먼저 나를 용서하고 사랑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화를 내지 않아요. 그리고 서로 용서하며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박수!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좋은 일꾼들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아 살아야 한다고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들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열심히 본받아 살아야 되겠어요. 그럼 우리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 말씀을 받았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 거짓말하지 않고 화내지 않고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 시간 주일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 말씀 잘 들었죠? 감사해요. 바울 사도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본받아 살으라고 열심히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 열심히 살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건강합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건 많지만 예수님보다 아름다운 이름 없네. 이 세상 귀하고 값진 것들 많지만 예수님보다 소중한 이름 없네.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 오셨다네. 오래전 그 약속 이루려 손을 높이 들고 왕을 환영해요. 주 예수 우리의 왕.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상한 맘 고치시고 어둠 속 빛이 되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네. 그분은 오직 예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의 왕 1, 2, 3 예수님. 이 세상 멋지고 근사한 것 많지만 예수님보다 아름다운 이름 없네. 이 세상 귀하고 값진 것들 많지만 예수님보다 소중한 이름 없네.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 오셨다네. 오래전 그 약속 이루려 손을 높이 들고 왕을 환영해요. 주 예수 우리의 왕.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상한 맘 고치시고 어둠 속 빛이 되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기적을 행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네. 그분은 오직 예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